혹시 3천만 원만 내면 내 집 마련 가능하다는 민간임대 아파트 광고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70대 중반의 한 시니어입니다. 평생 모은 돈, 노후 자금으로 내 집 마련 꿈 한 조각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3천만 원만 내면 내 집 마련 가능하다는 광고에 저는 속았고 돌아온 건 빚과 상실감이었습니다. 오늘 제 사연을 들려드리면서 여러분은 절대 속지 마시라고 경고를 드리고 싶습니다. 제 이름은 김철수라고 하겠습니다. 퇴직 후 작게 연금 받고 저축을 모아 노후를 준비해 왔습니다. 제가 준비해 둔 돈은 약 5천만 원, 이것이 제 노후 자산의 대부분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우편으로 광고가 날아왔습니다. 10년 민간임대 아파트 보증금 3천만 원만 내시면 평생 집처럼 살 수 있고 10년 뒤 우선 분양 전환도 보장됩니다. 허그 보증 있고 무료 대출 알선해드립니다. 광고 문구는 마치 꿈을 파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홍보관에 가서 자세히 물었습니다. 이게 정말 보증되고 안전한 건가요? 네, 어르신. 허그 보증과 대형 신탁회사 관리가 포함됩니다. 그리고 지금 계약금 3천만 원만 내시면 되고 나머지 3천만 원은 대출받아 처리 가능합니다. 이 말에 저는 계약을 망설임 없이 했습니다. 총 6천만 원 구조였지만 절반만 부담하면 된다는 말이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처음 계약금 3천만 원을 냈고 추가로 시행사 도움 아래 대출 3천만 원도 알선받았습니다. 그 모든 약속이 곧 실현될 것이라 믿었습니다. 그러나 몇 주 뒤 문제의 조짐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민간임대 아파트 사기 사건이 방송되고 대부분 주택 건설 사업 계획 승인이 된 곳이 없어 피해가 속출하고 있다는 말이었습니다. 지자체 공동주택 담당 부서에 문의하니 제가 계약한 그 사업 역시 승인받지 않은 상태였던 겁니다. 계약서를 본 순간 충격이 더 컸습니다. 광고에서는 3천만 원만 내면 내 집 마련 가능하다고 했지만 실제 계약서에는 업무 대행비 3,200만 원 환불 불가와 회원 탈퇴 시 환불 불가 조항이 분명히 적혀 있었습니다. 우선 토지 매입에 사용된다고 하던 시행사 대표의 말과는 전혀 다른 내용이었습니다. 대출받은 돈은 제 명의로 남아있고 사업이 무산될 경우 상환 책임은 고스란히 저에게 돌아올 것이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약속만 가득한 광고 문구와 계약서 속 잔인한 조항들이었습니다. 결국 업자는 사기 혐의로 구속되고 사업은 무산되었지만 내 피 같은 돈을 받아낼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어리석었습니다.
그 큰 돈을 계약하면서 업자 말만 듣고 확인 한번 안 했거든요. 부디 여러분은 저 같은 피해자가 되지 마시고 이들의 사기 수법을 아시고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제 경험한 사기 수법 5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승인 전에 모집 광고부터. 홍보관은 승인 여부를 밝히지 않거나 곧 승인된다고 말하며 계약금을 먼저 받습니다. 실질적으로는 지자체 승인 절차가 시작도 안 된 상태가 많습니다. 당연히 불법입니다. 둘째, 보증 및 신탁 이름의 악용. 허그 보증, 신탁회사 관리 등 안정적인 기관 이름을 끌어다 쓰며 소비자를 안심시킵니다. 하지만 허그 관계자 말에 따르면 승인, 입주자 모집 신고 등이 끝난 뒤에야 보증 서비스가 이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셋째, 광고 대 계약서의 괴리. 광고에서는 보증금 3천만 원만이라는 말, 10년 후 분양 우선권이라는 말 등이 강조됩니다. 실제 계약서에는 예를 들어 업무 대행비 3,200만 원 소멸, 회원 탈퇴 시 환불 불가 조항 등이 명시되어 있으나 광고에는 거의 언급되지 않습니다. 넷째, 대출을 통한 과도한 부담 유도. 계약금 3천 대출 3천 구조로 실제 부담은 광고보다 2배가 넘어갑니다. 대출 원금과 이자는 계약자 책임으로 남으며 사업 무산 시 손실이 매우 큽니다. 다섯째, 법의 허점 및 신고 절차 부재. 지자체에서 회원 모집을 임차인 모집이나 투자 출자자 모집으로 돌려 말하며 규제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사업 계획 승인 전에는 어떤 보증도 실질적 보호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능하면 이런 거는 쳐다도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쉽게 돈을 벌어줄 것 같이 홍보하는 것은 대부분 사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나도 쉽게 돈을 벌 생각이 있으면 나도 당하는 겁니다. 그러나 꼭 하신다면 시니어 여러분이 반드시 확인하셔야 할 4가지 핵심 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만 제대로 확인하셔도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구청·지자체에 전화하세요. 그리고 사업계획 승인 여부를 확인하세요. 홍보관에서 주는 문서는 믿지 마세요. 구청에 전화해서 승인 나왔습니까? 이것만 물어보셔도 사기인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승인 전이라면 무조건 도망가세요. 둘째, 계약서 조항 꼼꼼히 읽으세요. 광고 문구보다 계약서 내용이 중요합니다. 업무 대행비 소멸이나 환불 불가 같은 조항이 있는지 꼭 보세요. 깨알같이 써 있어서 보기도 힘들지만 사실 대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을 겁니다. 계약자 돈으로 모든 사업 경비를 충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바로 도망가세요. 셋째, 보증문서 확인하기. 허그 보증 또는 신탁회사 관리라는 말만 믿지 마시고 보증서나 보증 관련 문서가 실제로 존재하며 시행사와 관련 법적 절차가 완료되었다는 증빙을 요구하세요. 그것조차 위조 서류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주택보증공사에 확인해야 안전합니다. 아니라면 바로 도망가세요. 넷째, 대출 포함 전체 비용 구조 확인. 3천만 원만 낸다고 했지만 실제로는 대출 포함해서 6천만 원이라는 전체 구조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업이 무산되면 대출금 전부 계약자가 떠안아야 합니다. 이런 대출이 있으면 무조건 도망가세요. 무엇보다 꼭꼭꼭 지자체에 전화해서 승인 여부부터 확인하세요. 꼭꼭꼭입니다. 마무리. 시니어 여러분, 제 경험은 결코 혼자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미 용인, 경기, 인천 등 여러 지역에서 같은 사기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이것만 확인하세요. 제일 먼저 구청이나 지자체로부터 사업계획 승인이 정말 나 있는지, 이 한 가지만이라도 확실히 하신다면 3천만 원만 내면 된다는 말에 혹해 계약금을 날리는 일은 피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제 사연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노후 자산 반드시 안전하게 지키시길 바랍니다.